대한민국의 보석과 같은 기업을 청년들과 함께 찾아 나서는 전지적 청년 인턴 시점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취업준비 즐겁게 합시다. 인싸담당자 제이콥입니다. 인턴 구하는 게 상당히 어렵죠. 금턴이라고도 하는데요. 중소기업 중앙회와 인싸담당자 채널이 함께 보석과 같은 기업을 찾고 그리고 청년들이 인턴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매우 유익한 시간이 됐다고 들었어요. 비록 짧지만 매우 알차게 구성됐다고 하는데 궁금하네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건물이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채광도 그렇고 계속 볼 때마다 무슨 카페 같은?
마케팅팀, 경영지원팀, 그리고 기술 지원팀 이렇게 세 개 팀에서 근무를 하게 되실 거고요.
아, 저렇게 이제 세팅하고 자리 세팅하고 할 게 없죠? <laughs> 저한테 무슨 생각하셨어요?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저희 팀에 대해서 간단히 먼저 소개드리고 과제에 대해서도
아, 선배와 이제 만남을 갖는 거군요.
마케팅팀 인턴 유정민, 명함, 나라라 명함까지 나왔습니다.
이거 혹시 제가 따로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선배님이 해주시고 계신
아니, 분명 제가 할 땐 안 됐는데
점점 점점 옆으로 오시다가 자리 뺏겼어요. 어, 마케팅팀은 바로 미팅부터 시작을 해요.
점심 먹으면서 무슨 이야기 나누셨어요?
권위적이지도 않고 생각보다 되게 수평적인 분위기였다는 걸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응용 소프트웨어 업체다 보니까 이과 위주고 조금 딱딱할 것 같고 이랬는데 향도 너무 좋고 변기도 따뜻해요.
지금 다 좋은 얘기를 해주셨어요. 당연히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때요?
저날은 첫날이어서 진짜 좋은 것
정현 씨 안녕하세요.
오, 이 일차예요 바로.
쉬면 되는 건가요?
몇 시에 오셨어요?
저 여덟 시 사십오 분.
여덟 시 오십 분에 도착했어요.
저희 인턴 과제 있어가지고 그거 좀 더 수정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약간 방탄소년단과 함께하는 건축 여행.
이거 클릭해야 돼, 이건 지원해야 돼 라는 그런 뽐뿌가 될 수 있도록 두 분이서 매체 광고를 기획해 주시는 거예요.
음.
식곤증의 눈빛인데요?
세 시간 남았어요.
세 시간 남았네요.
세 시간 남았어요.
캐드 약자가 Computer Aided Design인데
회사분들도 너무 좋고 밥도 맛있고 회사도 좋고 근데 다 정말 괜찮았던 것 같아요. 짱!
출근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잘한다.
옷을 입고 준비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이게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진짜 예뻐요. 오, 조금.
정말 뻥안 치고 연도별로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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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라가요.
그리고 너무 중소기업이라는 그런 이름 아래 가려진 회사들이 참 많은 것 같다고 또 생각했어요. 정말 이렇게 좋은 회사 이런 것들이 많이 발굴되고 사람들이 많이 가면은 더 좋겠다. 너무 이름에만 매몰되지 말고 좀 더 다양한 길을 찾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지금 구조물 예고서 작성 방법 및 서버랑
그
하면서도 도면을 수정할 일이 생겨요.
하기 전과 후가 다른 것 같아요.
오 일 동안 뭘 배우겠나라는 편견도 갖고 있었고 저는 오 일이라는 시간 동안 그 기간에 비해서 정말 많은 거를 배웠다고 생각해요.